주님은 말씀을 쉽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청중은 그 목자들, 어부들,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은 굉장히 쉽고 백성들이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잘 받아들이고 흡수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나 제사장들은 굉장히 어려운 말과 자신들의 어떤 학적, 지식적, 경제적 뭐 이런 것들을 뽐내기 위한 말들이었지만 우리 주님의 말씀은 자연 속에서, 삶 속에서 예화를 들어가며 아주 쉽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무화과 나무를 봐라. 그리고 모든 나무를 봐라. 그렇게 나무를 보면서 깨달음을 주시고 계십니다. 주님이 2000년 전 제자들에게, 백성들에게 나무를 보면서 깨달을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주님이 주고자 하는 깨달음을 얻는 깨달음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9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무화과 나무를, 그 주변에 있는 나무를 보면서 너희도 이 나무를 보고 이 나무뿐만 아니라 세상에 있는 많은 나무를 봐라. 나무 속에서 깨달을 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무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나무는 굉장히 우리 인간에게 필요하고 중요한 존재예요. 나무가 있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보내잖아요. 사람은 산소를 먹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잖아요. 그러니까 나무가 있어야 사람의 호흡, 생명과 굉장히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병들고 아픈 사람들은 시골로 들어가서 숲속에서 이렇게 요양을 하며 건강을 되찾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이 있습니다. 나무는 이처럼 유익하고 꼭 필요해요. 또 나무는 한 자리에 이렇게 자라나면 자리를 이동할 수가 없어요. 그냥 10년, 20년 그 자리에서 태어나서 그 자리에서 생을 마감해요. 저 마다가스타르인가? 아프리카 강영희 선교사님, 마다가스타르?
네, 거기에 가면 바오밥 나무가 있대잖아요. 어린 왕자에 나오는 바오밥 나무, 굉장히 뚱뚱한데 위로 뻗어서 보면 위가 무슨 나뭇가지가 아니라 뿌리가 하늘을 뻗쳐 있는 것 같은 신기한 나무가 있어요. 근데 그 나무가 뭐 500년, 1000년, 2000년을 산대요. 예? 그 오랜 세월 그 한 자리를 끝까지 지켜내며 생을 살다가 마감을 할 때까지 그 자리에 있어요. 변치 않는 믿음, 든든하고 변함없는 신앙. 이 나무를 보면 그런 걸 우리가 깨닫게 되죠. 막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지만 그것을 참아내고 살아내는 인내, 이런 여러 가지를 깨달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무를 보면서 깨달아야 될 것이 있다. 뭐 여러 가지 깨달음이 있는데 오늘 본문 문맥을 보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나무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또 한 가지 사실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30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봅니다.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나무에서 싹이 난다는 게 너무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제가 요즘 강단에서 설교할 때 굉장히 기쁘고 힘이 나요. 첫째는 여러분들을 보니까 힘이 나고요. 아멘 해주세요. <laughs> 또 두 번째로 저 바깥에 공사를 한 다음에 썬팅을 한 다음에 밖이 보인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밖이 썬팅이 짙고 뭐 그렇게 돼 있어서 밖이 안 보였는데 요즘은 저쪽에, 여러분도 뒤돌아보세요. 저쪽 창가에 훤히 밖이 보이지요. 그 바깥에 나무가 보인단 말이에요. 나무가, 저 나무가 1월달, 2월달 불과 두 달 전만 해도 앙상한 가지였어요. 앙상하게 가지 줄만 이렇게 쳐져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저 가지에서 어느덧 꽃이 피더니 그냥 벚꽃이 최고로 밝게 화사하게 펴주더니 그 꽃이 떨어지고 저 푸른 싹이 막 났단 말이죠. 너무나 아름다운 광경이 설교할 때 배경으로 다 깔려지니까 저는 좋은데 여러분은 제 얼굴만 보고 있으니까 불편하셔도 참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나무를 보면서 깨닫는 것, 싹이 난다는 말이에요. 죽은 것 같은 나무, 겨울을 지내면서 그 추위에 죽은 것 같은 나무였습니다. 그런데 봄이 되니까 기온이 올라가니까 거기서 꽃이 피고 싹이 나더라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것, 아, 여름이 가까이 오는구나. 그렇죠? 계절이 바뀌고 있구나. 새로운 시즌이 오는구나. 이걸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이 나무를 보면서 자연계의 원리를 깨달으라 이렇게 말씀해 주셔요. 우리가 지난 시간 소요리 볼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를 줬다고 했어요. 두 가지 계시를 줬는데 첫 번째 계시는 자연계시. 따라합니다. 자연계시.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계시는 뭐 신비한 꿈을 꾸고 이게 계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열어서 보여주는 건데, 자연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을 깨닫게 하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나무를 보고도 아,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오는구나, 이런 원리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자연 만물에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가 있어요. 식물도 화를 낸다고 어떤 유튜브가 이게 유튜브를 찍어놨더라고요. 10사람이 지나가면서 식물 앞에 서서 가만히 있다 지나가는데 한 사람만 그 식물을 꺾었대요. 그리고 며칠 지나서 그 사람들이 또다시 지나가는데 이 식물에게서 그 식물을 꺾었던 그 사람이 다가서니까 그 식물에서 이상한 전자파, 평상시 보내지 않는 전자파를 막 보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식물도 사랑하십시오. 식물도 이런 신비한 원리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이 나무를 보면서 자연 생태계의 원리로 우리를 깨우쳐주고 깨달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연 만물의 생태계 원리가 있습니다. 나무는 뿌리를 흙 속에 넣고 있을 때 잘 자라고 행복해요. 나무 답답해 보인다고 나무 뽑아가지고 하늘, 너 답답하지 뿌리야 하늘을 봐. 나무 죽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행복하죠. 가끔씩 물속에 튀어나왔다가 이렇게 들어가도 물속에 살아야 돼요. 물고기 불편해 보인다고 꺼내서 에이스 침대에 올려놓으면 행복할까요? 행복하지 않죠. 물고기는 물속에 있을 때 행복하고요. 새는 공중을 날아다닐 때 행복한 것처럼 자연계의 원리가 있어요. 그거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원리예요. 그 원리 안에 있을 때 행복하듯 사람은요, 영적인 원리가 있는데 하나님의 영으로 지음받은 우리는요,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 행복합니다. 두 선수, 박지성 선수가 히딩크에게 안겨서 그 품 안겨서 성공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품에 안길 때 가장 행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연계의 원리가 있고 자연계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싹이 나면 아, 여름이 가까웠구나. 이 말씀 이어서 31절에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함께 읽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이 나무를 통해서 주님이 알려주려는 것은 나무 더 깊은 의미, 나무에 싹이 나면 여름이 가까운 것처럼 이런 일이 벌어지면 뭐가 가까웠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운 줄 알아야 된다. 나무가 싹이 나고 여름이 온 줄은 깨달으면서 세월이 지나가는 걸 알면서 한 해 한 해 지나가는 것 알면서 어찌하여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오는 줄은 알지 못하느냐, 이걸 알려주고 싶은 겁니다.
이런 일이 나무에 비유하면 싹과 같은 건데 싹이 나는 걸 보면 여름이 오는 것처럼 이런 일이 벌어지면 하나님 나라가 가까운 줄 알라. 이런 일이 뭡니까? 오늘 우리가 21장을 계속 읽고 있는데 21장 5절부터 계속 이런 마지막 때에 대한 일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마지막 때 이런 일은 뭡니까? 말세에 예수의 이름으로 미혹하는 자들이 생겨날 것이다. 우리 처처에 미혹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아요. 아주 그 세가 점점점 세지고 마치 그들이 진리인 양 속이고 미혹하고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까지 뿌리를 뻗쳐서 선교사님들조차도 이런 이단의 세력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다고 해요. 이런 일이 있지요. 또 이런 일은 무엇입니까? 미혹하는 자들 난리와 소요가 일어날 것이다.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나라들이 지금 싸우죠. 미국과 중국은 지금 계속 전쟁이고 우리는 중간에 껴서 지금 어찌할지 모르고 있지요. 민족이 민족을, 수단, 아프리카 보니까 수단이 남수단 바로 밑에 케냐가 있던데 선교사님 괜찮으신가요? 위험하긴 하죠. 네. 남수단도 나라예요? 나눠졌어요, 수단이? 그러면 거기가 공산국가도 있고, 예. 예. 아, 북수단이, 그래서 그 둘이 지금 싸우는 건가요? 북수단 내에서, 아, 지그들끼리 싸우네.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싸우고 있잖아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성경이 말한 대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또 이런 일은 뭡니까? 21장 5절부터 계속 보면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큰 지진이 일어나죠. 에콰도르에 큰 지진이 일어났고, 얼마 전에 큰 지진으로 우리가 선교헌금 보냈잖아요. 또 기근이 일어나요. 우리는 풍족하지만 어느 나라는 지금 너무 먹을 것 없고 너무 가뭄이 들어가지고 물이 없어 고통스러운 나라들이 많이 있어요. 전염병 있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코로나로 마스크 쓰지 않고 예배를 못했어요. 밖에 나가지도 못했고요. 마스크 안 끼고 버스 타면 욕 먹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싸움이 났어요. 전염병, 우리가 해결하지 못할 전염병이 또 지나가고 또 다시 와요. 이상기온 현상이 일어납니다. 남극의 얼음이 막 빙하가 녹아 녹아가지고 거기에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사체들이 점점점 드러나고 있어요. 저 북극과 남극에서 그 시대를 초월한 그곳에 죽어간 사체들 있잖아요. 그 사체들이 온도가 높아지면서 얼음이 녹으면서 그 사체들이 드러나는데, 그 사체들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전염병, 병원균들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극이 녹아내리면서 그 전염병들이 그곳을 타고 세계로 퍼질 수 있는 위험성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큰 징조, 또 믿음의 사람들이 핍박과 박해를 받아요. 여전히 오늘날도 21세기를 살아가지만 여전히 예수 믿는다는 사실로 인하여 저 이슬람 국가에서는 핍박받고 박해받고 죽임당하는 현장이 아직도 있단 말이죠. 여러분, 이런 일이 성경에 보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이런 일이 지금 시대에 일어나고 있습니까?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까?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뭐가 가까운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운 줄 알아야 돼요. 바로 하나님 나라가 저 멀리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32절 계속해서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주님 말씀하신 대로요. 이 말씀은 액면 그대로 오순절 성령의 임재로 인하여 예수의 영이신 성령이 오심으로 그 일이 그 세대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지금 이런 일이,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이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긴장해야 되고, 그냥 자며 아직 멀었어, 그냥 죽기 전에 예수 믿으면 돼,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깨어야 된다는 말씀이고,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이란 말씀을 통해서 그 얼마나 절박하고 긴박한지를 깨달아야 되고, 지금 내가 사는 이 시대가 마지막 시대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마지막 시대에 이 무섭고 두려운 일들이 펼쳐지니까 저 산에 가서 숨고 동굴을 만들고 뭐 그렇게 숨어야 됩니까? 주님이 이걸 가르쳐 주셨으니까, 아, 주님의 나라가 가까웠구나. 그러니 더 주님의 일을 해야겠구나. 할렐루야. 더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해야 되겠구나. 더 주님이 명령하신 일을 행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구나. 이런 결단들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주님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운 것을 나무를 들어 비유를 하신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33절 말씀이지요. 함께 읽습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래, 세상은 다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종말이 올 것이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라. 세상은 다 없어지지만 뭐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말, 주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주님이 하신 말씀이 없어지지 않는다 의미를 포함해서 주님은 영원하다. 따라합니다. 주님은 영원하다. 우리 주님은 영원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한 것처럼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나무를 보며 깨달아야 될 것, 자연의 원리와 시기를 알아야 되고 영적인 비밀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알아야 되고 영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하다는 사실을 믿고 거룩한 삶, 구별된 삶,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의 삶, 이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죠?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아멘. 우리 장로님이 화분 난 하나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우리 노회 때. 그 난을 여기서 한참 두다가 밑에 내려놨어요. 그런데 그 난에서 꽃대가 세 가지가 올라왔어요. 근데 그 꽃대가 요즘 꽃을 피우고 있어요. 교회에 제가 출근해서 문을 열고 들어오면 향기가, 그 조그만 난이, 요만한 난이거든요. 근데 세 대의 꽃대가 올라온 그 꽃 향기가 온 교회를 막, 여러분 못 맡으셨어요? 여기 예쁜 이 꽃은요, 향이 없어. 얼굴은 예쁜데 향이 안 나. 근데 그 밑에 있는 꽃은 얼굴은 별로예요. 그런데 향기가 온 교회를 기분 좋게 만들어요. 내려가실 때 꼭 한번 맡으세요. 예, 여러분, 이 향기로도 몸이 치료된대잖아요. 좋은 향기는 우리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그런데 그 꽃 향기도요, 얼마 가지 못해요. 그 아름다운 난의 꽃 향기도 3주 정도 지나면 얘도 시들시들 사라질 거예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그러나 오직 주의 말씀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영원하신 주님 바라보고, 지난주 설교가 여기서 이제 반복돼야 돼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나무를 보면서 깨닫고 말씀을 듣고 깨닫고 이제 멸망의 길이 아니라 어떤 길? 생명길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생명길로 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인자가 오심을 바라보기에 머리를 들라 말씀하신 대로 머리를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집중하고 주의 일에 힘쓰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영광스러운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오늘 마무리하려고 해요. 주님은 설교가 굉장히 쉬웠어요. 학문적으로, 이론적으로, 논리적으로, 물론 예수님에게 그런 지혜가 있어서 그 거만하고 교만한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향해서는 되게 어렵게 말씀하셨지만 일반 백성들, 제자들을 향해서는 굉장히 쉽게 비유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나무를 보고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연의 때가 가까움을 알아야 돼요. 자연의 때, 시절이 지나가고 가을 지나고 겨울이 오고 있다는 사실을, 자연의 원리를 깨달아야 돼요. 두 번째, 뭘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움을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가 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10년 뒤, 20년 뒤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지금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함을 깨달아야 돼요. 주님만이 영원한 사실을 깨닫고 주님을 믿는 성도들도 주와 함께 영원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이 믿고 따르고 있는 믿음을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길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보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집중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다시 오실 주님을 머리를 들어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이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